오늘은 청주 동부소방서에서 화목보일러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마침 변재설 아버님 댁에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를 하신대. 그래서 지금 우리 오늘 거기 갈 거야.
그래, 가보자.
고? 영웅아, 화목보일러 찾으러 왔잖아. 앞에 앞은 보여? 앞에 보여? <laughs> 저쪽에 있대, 저쪽에. 저쪽, 어, 거기, 거기. 가자! 이쪽에 있어, 이쪽으로 와. 안녕. 오, 오.
오오오. 어, 괜찮아?
조심했었어야지. 일로 와, 일로 와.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있다. 지금 안쪽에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는 화재 시 미리 예방하기 위해요. 저 화목보일러 간이 스프링클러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간이 스프링클.
만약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구십 도 이상 되면은 스프링클러가 터져가지고 화재를 미리 간이 예방할 수 있게 물을 품어주는 작업입니다.
아. 첫 번째, 가연물은 보일러랑 이 미터 이상 떨어뜨려 놔주셔야 돼요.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보일러 인근에는 이렇게 소화기를 비치를 해주셔야 돼요.
예, 알았어요.
세 번째, 지정된 연료만 이용해 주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투입구 개폐 시 화상에 주의한다. 다섯 번째, 연료를 한꺼번에 많이 넣지 않는다.
다섯 번째.
투입 후 문을 꼭 닫는다. 일곱 번째, 연통 청소는 삼 개월에 한 번씩 해준다. 어머니, 화목보일러 관리사항 잘 아셨죠?
예.
예.
어, 앞으로도 그렇게 관리를 꼭 해주시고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네. 화목보일러 안전수칙 준수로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우와!
우리 집은 안전하다.
집은 안전하다.